오늘은 생각은 내가 하고 행동은 뇌가 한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강한 의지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마 인생을 바꿀 만한 큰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은 노력과 의지력이 아니라 바로 이 한 가지가 중요한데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도서는요, 부의 역설이란 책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강범구 작가님입니다. 우리의 모든 움직임은 뇌가 주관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손을 움직이는 거, 뭐 머리를 흔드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뇌가 이제 시켜서 하는 거죠. 부자가 되는 것 또한 이 뇌가 우리를 조종해서 만든 하나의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바로 부자의 뇌를 갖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돈 버는 생각 말고는 할 게 없는 거예요. 돈 버는 생각을 하면은 우리의 뇌가 돈 버는 행동을 하게 만들 거라는 거예요. 성공할 수 있는 태도와 행동을 가르치는 책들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부자의 뇌를 만드는 책도 많아요. 하지만 이들 책에서 말하는 방법들은 모두 틀렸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우리에게 행동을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사실 내가 이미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는데, 내가 한 번도 부자인 적이 없었는데 우리의 뇌를 부자인 것처럼, 부자의 뇌로, 성공한 처럼, 성공한 사람들의 뇌로 익숙해지게 만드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사실 성공을 상상하라는 메시지는 뭐 시크릿, 잠재의식의 힘, 네빌링, 꿈꾸는 다락방, 뭐 등등등등 수많은 책에서 볼 수 있고, 이들은 뭐 하나같이 이제 어떤 행동을 요구하거든요. 하지만 오로지 생상, 상상을 통해서 성공하는 뇌를 만들어야 하는 결론에 이르지 못하고 겉돌죠. 본질을 찌르지 못하는 겁니다. 이 책들의 마지막엔 한, 하나같이 어떤 행동을 하라고 요구해요. 근데 제가 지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하나의 행동을 요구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제한신념을 갖게 되는 거죠. 뭐 대표적인 이런 거죠. 뭐 백 일 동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백 번 쓰면 이루어진다. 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백 번을 백 일 동안 써야 되죠. 그럼 내가 이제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백 일 동안 백 번만 쓰면은 무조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관심은 백 일 동안 백 번 쓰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되죠. 백 일 동안 백 번을 이제 막 억지로 막 쓰기 시작하는 겁니다.
백 일 동안 백 번을 쓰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하나의 이렇게 제한신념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사실 백 일 동안 백 번 쓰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 내 뇌를 바꾸는 게 중요한 거죠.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돈 버는 생각뿐이에요. 동시에 우리를 제한신념에 가두는 잡다한 생각이나 행동들을 끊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부자의 뇌가 만들어지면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는 우리의 뇌가 알려줍니다. 그 행동을 하고 싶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뇌가. 이때 주의할 것이 있다면요. 내가 스스로 부자의 뇌를 만들기 위해서 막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부자가 된다라고 막 읊조리고 외치고 막 쓰고 막 한단 말이죠. 이때마다 항상 뭐가 문제냐? 부정적인 속삭임이 흘러나옵니다. 예를 들면 어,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라고 생각하면은 어김없이 이런 생각 듭니다. 아, 내가 이런다고 뭐 정말 벌 수 있나? 내가 정말 그럴 능력이 되나? 굳이 천억까지 필요한가? 이런 생각들이 막 드는 거죠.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천억 원을 벌었을 때의 모습이 생생하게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 익숙해지면 그 자리를 긍정적인 속삭임이 대신합니다. 긍정적인 속삭임이 대신하면은 창의성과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돈 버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이든 원하는 일을 해내려면 뇌를 바꾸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문제점은 뭐냐? 뇌는 그대로 두고 자신의 의지로 뭔가를 해내려고 해요. 자신의 노력으로 뭔가 해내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 의지력이 약해서, 내 노력이 부족해서 그게 이제 안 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진짜 그 안 된 이유는 우리의 뇌가 바뀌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실패하는 거예요. 예전과 다를 바가 없는 뇌가 기어이 우리를 실패하게 만드는 거죠. 금연과 금주를 떠올리면 굉장히 쉽습니다. 습관을 들이는데 걸리는 시간 이십일 일이라는 거 뭐 책에서 보셨든 인터넷에서 보셨든 아마 아실 거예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이제 사람들이 전부 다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 습관을 바꾸는데 이십일 일이 필요하구나. 그럼 나는 오늘부터 술을 안, 마-, 안 먹을 거니까 이십일 일 동안 금주를 하자. 그러면 이제 습관이 들여서 술을 먹지 않게 되겠지. 근데 이제 이십일 일 동안 내가 먹고 싶은 술을 억지로 참는단 말이죠. 진짜 내가 금주를 하기 위해서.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십일 일 동안 딱 했는데 이십이 일째 되는 날, 이십삼 일째 되는 날이 되었을 때 여전히 술을 먹고 싶은 거예요. 나의 뇌가 그 이십일 일 동안 술을 안 먹고 참아오면서 술 마실 날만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이 이십일 일 동안 술을 안 먹었다 해도 이십이 일째 혹은 삼십 일째 혹은 오십 일째 술 안 마시겠습니까? 결국엔 술을 마시게 된다는 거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식, 다이어트 약, 운동 프로그램, 지방흡입 프로그램, 뭐 수없이 많은, 심지어 비싼 프로그램도 많죠. 하지만 모두 이게 실패한 이유가 나의 뇌가 바뀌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나의 뇌가 여전히 먹고 놀길 좋아하니까. 뭐 단식, 다이어트 약 먹어서 살 빼면 뭐합니까? 나의 뇌가 여전히 먹고 놀기 좋아하는데. 그럼 먹겠죠. 운동 프로그램 운동 열심히 하면 뭐예요? 나의 뇌가 여전히 먹고 놀기 좋아하는데. 지방흡입 프로그램으로 지방흡입하면 뭐합니까? 나의 뇌가 여전히 뚱뚱한 사람의 뇌인데. 그래서 탄산음료 좋아하고 치킨 피자 좋아하고 과음, 과식 좋아하는데 바뀌지 않는 거죠. 근본적으로 나의 뇌가 건강한 사람의 뇌, 날씬한 사람의 뇌가 되어야지 다이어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식, 다이어트 약, 뭐 운동 프로그램 이런 거에 돈 쓰시면 안 돼요. 쓰실 필요가 없어요. 뇌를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모든 노력들이 다 모두 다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심히 일하지 않는 거, 자극적인 음식 자꾸 먹는 거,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 내 의지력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내 노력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 내 뇌의 문제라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운동을 해서 근육을 가지려고 하죠. 그래서 운동을 시작해요. 어떤 일이 발생하죠? 운동하러 갈, 운동하러 갈 시간 되면은 아, 귀찮다. 오늘 좀 몸이 좀 안 좋은데? 아, 피곤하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력과 노력으로 운동을 뭐 작심삼일이라고 삼, 사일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한 달 가고 일 년 가고 오 년 가고 십 년 갈 수 있을까요? 힘든 운동을 회피하고자 하는 방어심리가 작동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운동을 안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운동을 더 하기 싫어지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살을 빼고 내가 멋진 몸매로 살아가고 싶다 이러면 해야 될 게 뭐냐? 헬스장 끊고 이런 게 아니라 운동을 하는 내 모습을, 건강해진 내 모습을 상상을 해서 내 뇌를 바꾸셔야 됩니다. 내 뇌가 건강한 사람의 뇌, 살이 빠진 멋진 사람의 뇌로 바뀌어야지만 운동하는 게 좋아지고 치킨 피자가 싫어지고 살이 빠지는 음식들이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운동 안 해도 됩니다. 왜? 내 뇌만 바뀌면은 내 뇌가 알아서 그 행동 시킬 거예요. 뇌는 우리가 그 행동을 하지 못하고는 못 배기게끔 바뀌게 됩니다. 못 바뀌, 못 바뀌게, 못 배기게끔 행동하게 명령을 하죠. 그러니 우리의 의지로 뭔가 행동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의 뇌를 바꾸면. 오히려 그 행동을 하지 않는데 의지력을 소모해야 할 정도로 뇌가 그 행동을 하도록 우리를 추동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어느 날 여러분들 눈에 돈 버는 방법이 막 눈에 보여요. 와, 이것만 하면은 무조건 돈 벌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그거 안 하겠습니까? 아주 극단적인 사례로 내가 지금 로또를 사면 일 등이 될 것 같아. 그런 강한 느낌이 왔어. 그 로또 안 사기고 배기겠습니까? 로또 무조건 사죠.
연애할 때 생각해 보시면은 잘 이해되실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한다 이러면은 내가 야근을 한 날도 심지어 장거리 연애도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우리의 내가 시키는 거예요. 그 사람 만나러 가라고. 하나도 피곤하지 않고 오히려 기쁘죠. 이미 에너지 넘치죠. 오히려. 이게 이 내 뇌가 그 사람을 좋아하는 뇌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바로 성공의 비밀이 있는 겁니다. 힘들고 괴로워도 참고 해냈다는 사람들이 있죠. 그건 사실 그 사람들이 뇌가 한 건데 그걸 자신이 했다고 잘못 생각한 겁니다. 그들은 본능적으로 목표를 반복해서 생각해서 뇌를 바꿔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하나도 힘들지 않고 하나도 괴롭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해야지 더 행복해졌기 때문에 그 행동을 계속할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성공할 수 있게 된 거죠. 반면에 뇌를 바꾸지 않고 자신의 의지력을 소모시키면서 도전하는 사람도 있죠. 하지만 이들이 뭐 의지력과 노력에 따라서 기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모두 실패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힘들고 어렵게 살아야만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낡은 생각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돈 버는 것은 매우 즐겁고 설레는 일입니다. 절대 힘든 일이 아니고 고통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원하는 걸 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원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원하는 생각을 계속하면 우리의 뇌가 우리를 행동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잘 들으시고 내 뇌를 바꿔볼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성공하는 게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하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